안녕하세요, 빵달입니다. 오늘도 달립니다. 아, 나 이 컵 너무 좋아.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 1인분은 배달이 안 돼서 편의점에서 너무 좋아. 이렇게 팔더라. 되게 고급스럽게 뚜껑도 이렇게 있어. 이런 뚜껑, 플라스틱. 매우 만족. 아, 잠깐만. 이거 꺼냈어, 이거. 아, 짜장면을 안 비볐다. 냄새 죽여주고요. 아, 나 무슨 얘기하려고 그랬는데. 적어놔야겠어, 스토리를. 무슨 얘기하려고 했는데 막상 카메라 돌아가면서 자꾸 까먹는단 말이야. 아, 맛있다, 비타 500. 그리고 내가 이렇게 먹는 모습을 맨날 못 보여줬었는데 이제 조금이나마 나날이 발전해. 아, 뜨거워. 뜨거워. 주름살 생기면 안 되니까. 맞나? 이렇게 다이소에서 샀지롱. 아, 나 진짜 얘기하려고 했었는데. 여기는 거실이 너무 좁아. 너무 좁아서 춤출 수가 없어. 쇼츠를 내보내야 되는데 춤 연습할 데가 없어. 그리고 인터넷에 다이어트 체험 참가자 모집 이렇게 써있다.
체험가 무료. 대신에 성공 시 유튜브나 어디에 얼굴 공개돼. 난 공개해도 돼. 어차피 내 동영상에서도 써먹으려고. 10kg 빠지는 걸로 지원했거든? 여기서 10kg 빠지면 대박이지. 내가 8kg가 쪘으니까 10kg 빼면 그때보다 좀 더 말랐겠다. 그럼 집에 있는 옷 다 입을 수 있겠다. 너무 좋아. 집에 옷이 너무 많은데 맞는 옷이 한 벌밖에 없어. 추리닝 사서 그것만 입어. 그리고 인터넷으로 내가 뭐야, 보들보들 때필링인가? 뿌린 다음에 때미는 거? 샀다? 펌프질을 아무리 해도 안 나오는 거야. 한 30분 동안 했나봐. 안 나와. 혹시 없나 싶어가지고 이렇게 봉지를 뜯었다? <laughs> 이렇게 봉지를 뜯었다? 근데 안 나와. 전화를 해봐야겠어. 전화해본다 그래놓고 또 까먹고 이러고 있네. 아, 오늘 출근하기 싫다. 먹고 자고 살 안 찌는 체질이 됐으면 좋겠다. 요즘 아픈 계절이야. 9월, 10월은 잔인한 계절이지.
숟가락으로 퍼먹고 싶은데. 내가 가끔씩 글을 써서 올리잖아, 쇼츠에. 그래가지고 브런치라고 있어, 앱에. 거기다가 내가 글 써서 올린 거를 작가 신청을 했어. 근데 그거 당첨이 되면 책을 내주거든. 근데 이번에 또 작가 신청을 했는데 또 떨어졌어. 그래가지고 아, 이걸로는 안 되겠다. 수필을 써볼까봐. 실은 안 될 것 같아. 수필로 써서 도전. 근데 노트북을 갖고 와야 되는데 노트북 없으니 휴대폰으로 쓰는 거 너무 힘들어. 우선 연습장에다 미리 한번 써놓고 집에 내려갔을 때 노트북으로 한번 해보고 다시 시작해봐야지. 언젠간 작가가 되는 그날까지. 너무 맛있다. 아, 진짜 우리 집 여기 고시원 초파리 너무 많아. 나 주방 옆이라서 초파리 진짜 많아. 출근해야 돼서 한 잔만 먹어야지. 잠깐 자고, 잠깐 자고 출근해야지.
초파리. 시간 다 됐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나 좋아요가 돈 되는지 몰랐네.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구독도 눌러주세요. 꼭. 끝난다. 끝.
<laughs>